근데 이 기술이야말로 실제 타짜들이 진짜 쓰는 기술.
와!
게요. 게요.
와! 와!
이거 어떤 기술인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름만 알려드릴게요.
네.
로케이션 플레이라는 겁니다.
로케이션 플레이?
이게 타짜가 아니라 딜러가 이제 카드 섞는 순서거든요.
네.
알알에스알이라 그래서 riffle riffle strip riffle 하고 마지막에 길이 끝. 어?
그럼 뭐가 카드 어...
뭐가 달라져?
그러니까요. 이게 타짜 기술의 묘미예요. 얘가 무슨 기술을 쓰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네.
이건 저도 바로 모르는, 모르는 기술이에요.
그럼 잘 섞은 거 아니에요?
잘 섞었어요. 진짜 섞이는 기술이에요.
어, 그러면 네.
이거는 기술이 없는 기술이에요.
어?
에?
보여드릴게요.
네.
설명해드리겠습니다.
A 네 장.
A 대장이라고 치고 이것도 보통 막 이렇게 이건 진짜 섞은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렇게 딜러가 정리하잖아요.
네.
정리할 때 앞, 앞면에 있는 카드 몇 장 보여주는 거야.
아.
상대방한테.
음.
그건 상대방 그걸 외워요. 적어도 두 장이 이따가 보드에 깔릴 거예요. 이 상태에서 길이도 뗍니다. 진짜 길이에요. 일, 일, 오. 그러면 두 장 또 나왔죠, 에이스.
A가 있어.
와, 미친 씨.
떼, 뗀 거 봐도 돼?
어, 그러니까 여기에 아마 이제 에이스가 있을 거야. 이렇게 번 카드.
와, 씨.
이 사람은 아, 여기에 보드에 에이스가 있다는 걸 알고 내가 안 본 카드는 다른 사람들이 안 가지고 있고 여기에 있겠구나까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에이스가 있어.
와, 네.
나도 에이스가 없잖아요.
그러네.
어.
근데 나는 상대방도 에이스가 없는 걸 알아.
상대가 없, 없는 걸 확실히
아, 그러네.
아.
아니까 언제
어.
bluff인지 무조건 캐치할 수
언제
그러니까 그거 무조건 캐치할
있잖아.
들어갈 수가 있어.
수 있는 거잖아. 말도 안 되는 거임 이거.
와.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기술은 포커를 아는 사람이면 아는 사람일수록 소름 돋는 기술.
아, 그러니까 나 요즘 홀,
그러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랑 홀덤 많이 치러 다니는데 와, 진짜 개소름 돋아.
무조건 이기진 않지만 이길 확률을 십 퍼센트라도 높여주는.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와, 아니 이게 이게 더 무서운데?
그래. 그럼 전체 승률이 확 뛰잖아.
어,
그래서 진짜 타짜는 카드를 잘 쳐야 돼요.
어,
이거를 카드 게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하면 이걸 정보를 활용을 못해요.
그러네.
그치?
와, 와 진짜 개소름 돋는다.
어, 되게 신기하다.
이거는 못 잡아요. 저도 못 잡아요. 상대방이 쓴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여태까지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거는 좀 보여주기식 용이도이기도 하고, 물론 실전에서도 쓰긴 해요. 근데 이 기술이야말로 실제 타짜들이 진짜 쓰는 기술들이에요.
그러네.
티도 안 나고.
와,
계속 계속 자연스럽게 확률만 계속 올라가.
카드도 마킹이 아니고 손 기술도 없는데 정보에서 남들, 남들보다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기술, 로케이션 플레이입니다.
어, 와, 그니까.
여러분들 유의하세요.
그러니까 그거잖아. 똑같이 시험 보는 게 아니고 난 기출 문제 다 미리 받아가지고.
와, 그니까.
네?
근데 이, 이 형 제일 무서운 게 떼, 카드 떼면 몇 장, 몇 장인지 알 수 있어.
그냥 이 감각으로?
알잖아. 열, 열 장 뽑아주세요.
와, 진짜 못하는 척하는 거 진짜 너무 화난다 진짜.
그니까 개열받네.
아, 아, 아 몰라요, 몰라. 못하는데 제 카드로 하면 의심스러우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요거 요거.
못하는데 이제 <laughs>
제 카드 아니죠 이거?
열 장? 예, 아, 아, 내, 내 거, 내 거, 내 거.
열 장이라고 해버렸으니까 좀 그러니까 일에서 십 사이 아무거나.
예. 칠.
칠, 칠.
응, 응.
어우,
오늘 칠이니까.
약간 애매해.
어우, 오케이, 칠, 일곱 장인 것 같아요.
네?
아마도 모르겠어요. 확실하진 않아요. 한번 한 장씩 세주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아, 일곱 장 맞아요? 다행이네.
아, 하나만, 한 번만 더. 아니, 이게 왜냐면은 뽀록이 맞을 수도 있어요.
아, 아, 그치, 그치, 그치.
네.
그러면은 십에서
십에서 이십 사이.
와, 십에서 십.
이십. 아, 좋다. 그러면은 십육, 십육, 십육.
십 퍼센트?
십육?
십육?
십육인 것 같아요. 제 카드가 아니라서 두께가 다를 수가 있어가지고.
아니, 어? 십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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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열다, 열여덟.
근데
아니, 내가 왜 열여섯을 했냐면은 십, 이십 단위는 이미 손에 익숙해서 잘 알까봐 십구라 그러면은 어? 내가 아는 감각에서 한 장 빼야지 이럴까봐 십육 이런 건데 이거 제가 잘못 센 게 아니에요.
카라미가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할 테니까 멈춰라고 해주세요.
Stop it.
여기요? 어, 되게 일찍 했다.
음.
자, 외워주시고.
예.
네.
내가 치지 말고.
보셨어요?
네.
어.
아, 오케이. 아, 근데 뭐 제가 알아도 상관은 없어요.
여기 아니까 치지 말고. 어.
예.
음, 아, 그게.
왜냐면 저는 멈춰라고 했을 때 괜히 드르륵 한 게 아니에요.
음. 음.
셀 수 있잖아.
응.
그 센 거야?
아, 그 말이 돼요?
이 드르륵으로 셌다고?
아, 드르륵 셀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에이, 설마.
있다면 뭐 저겠지만 예를 들어.
와!
어우 싫어.
아, 어우, 싫어.
<laughs> 어우 싫어.
어, 표시 없죠? 네.
그죠? 어, 진짜 깔끔 깔끔합니다.
아, 아, 왜?
오케이,
깔끔 깔끔.
뭐 제 카드도 아니니까.
완전 깔끔.
어.
네.
어, 맞아. 내 카드야.
한 손으로 할 거고 테이블에 내려놓을 거고 한 손가락으로 할 겁니다.
네?
카드 뭐였죠? 네, 말해주세요.
K 그 하트?
K 하트요? K 하트.
와!
K 하트.
와! 와!
참고로 제 카드 아닙니다, 이거.
헐.
<laughs>
거짓말!
제가 이래서 빌린 카드로 한 거예요. 제 카드 아니에요.
저희 형이랑 술자리 있었는데 유희왕 카드로도 해요. <laughs>
<laughs> 맞아.
그게 너무, 아, 이게 너무 충격이었어.
아. 탄, 탄이 뭐예요?
탄은 이제 카드를 상대방이 섞은 거를 제가 미리 준비해놨던 걸로 통째로 바꾸는 거.
아, 탄.
아, 아 몰래 바꾸기.
아, 그냥
네, 몰래 바꾸는 거.
보통 몰래 어떻게 바꿔요?
바꿔치기네.
몰래 그냥 솔직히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어요.
아, 아 어차피 그 바, 바람잡이 있으니까.
어차피 팬티를 보여주니까.
아, <laughs>
아, 여기서, 아, 여기서 카라미가 지금 팬티 보여주고 있는데 카라미 팬티를 봐야지.
아, 그치.